좀 작게 나오셔서 서운합니다. 예, 평택기지에 와 있는 주한미군 주둔 감사 집회, 이것을 어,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와서 이 조그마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젊은 청년들이 평택 험프리스에서 지키고 지키고 지켜주셔서 진정 감사 감사합니다. 이 감사를 저는 죽을 때까지도 어떻게 감사의 뜻을 전해야지 될지 정말 가슴이 미어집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낭떠러지기의 벼랑 끝에 지금 서 있는 이러한 심정입니다. 아니, 정말로 낭떠러지기 끝에 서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선 나라입니까? 세계에서 가장 못 살고 못 사는 이러한 나라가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 놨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거저된 게 아닙니다. 육이오 사변을 걷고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설립됐으며 이 국가의 국무로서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 각하가 헌법 제정상을 너무나 잘 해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살아왔습니다. 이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면은 정말로 이렇게 자유를 누릴 수가 있었겠습니까? 저 북한보다도 월등히 못 살던 나라, 이 나라가 진정 경제대국, 군사대국 고조된 게 아닙니다. 그것은 과연 미국 이 군인들과 또한 우리 정부와 똘똘 합심 안보를 지켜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미군들에게 감사의 뜻을 모른다면은 그 국민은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앞날이 없는 이러한 국민으로 압니다. 우리 이 미군들에게 진정진정으로 진정한 감사의 뜻을 전하십시다. 우리가 이 미군들이 아니면은 정말 두 다리 쭉 뻗고 잠잘 수 있는 이러한 나라입니까? 지금의 우리의 주적인 북한과 중공 오랑캐들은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말로 이제는 국민의 주권으로 국민이 나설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나서지 않으면은 이 나라 정말로 공산체제 되기 일부 직전입니다. 국민이 이제는 똘똘 뭉쳐서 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안보, 경제, 문화, 교육, 노동 등등등등 저 언론 등등등등 모두 한 곳이 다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은 지금의 대한민국 국가가 아니라 다 망가진 나라도 아닌 허망한 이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가 세계에서 가장 잘 살고 잘 살던 나라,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베네수엘라는 완전한 국가가 없어지기 일부 직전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이 그런 체제로 갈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 주사파 종북 세력들 이 나라를 어떻게 만들고 있습니까? 나라를 완전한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저들 배때지만 물리기 위한 양 자, 우리 후손과 진정한 이 나라를 국가와 국가 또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민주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 있습니까? 저들은 자유를 폭망하고 사회공산체제와 저들 배때지만 불리기 위한 정치, 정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우리 국민이 이제는 더 이상 정치 세력들에게 놀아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국가와 후손들에게는 아랑곳하지 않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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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는 정말로 나설 때가 됐습니다. 국민이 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늦었다 할 때가 빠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모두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당신네들 젊은이들이요, 고등학생 젊은이들이요, 중학생 젊은이들이요, 대학생 젊은이들이요, 당신네들이 땅을 살아갈 터전, 당신들이 지켜야 할 터전, 당신들 후손들이 살아야 할 터전을 지켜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우리는 할 만큼 했습니다.